아닌가?
이쪽 팔도 내리셔야죠, 같이.
아니.
생각보다 잘 되고 있어요.
안녕! 최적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태입니다. 저희 이번에는 의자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들을 준비해왔어요. 준비됐나요?
야, 이게 의자.
골고루 늘려볼 거예요. 먼저 옆구리부터.
아, 골고루란 말씀을 하지 마세요.
<laughs>
옆구리부터.
네, 의자를 잡을게요. 일단 잡으시고요. 엉덩이 뜨지 않게 잘 눌러놔야 돼요. 자, 한 손 뻗어서 위로 쭉 드시고 옆으로 내려갈 건데 그냥 이렇게 기대듯이 내려가면 넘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손으로 잡아 밀어요. 밀면서 옆구리 쭉 내려갈게요. 쭉. 팔꿈치 구부려도 돼요. 그쵸? 여기를 구부리면서 더 내리려고 하세요. 팔꿈치는 계속 멀리.
전혀 동작이 비슷하질 않아요.
호흡하시고 돌아오시고.
오!
반대쪽도 못 떨어진 거죠?
야, 마이크가 좀.
마이크. 자, 반대쪽은
여러분, 이 정도로 이게 동작이 크거든요. 떨어지지 않게 <laughs> 주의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반대쪽인가요?
네, 마시면서 들고요. 내쉬면서 쭉 내려주세요. 몸이 이렇게 굽지 않게 열어서 시선을 차라리 위로 보시는 게 더 좋아요. 뒤로 쭉 늘려준다는 느낌. 팔꿈치 더 열어주세요. 뒤로. 그쵸? 돌아오시고 잘하셨어요. 아직은 좀 할만하죠? 자, 다음 다리를 올리세요. 이렇게. 무릎이 이렇게 많이 뜰 텐데 이거를 눌러주셔야 돼요. 자, 이걸 누르면서 내쉰 호흡에 아랫배가 허벅지에 닿게 한다는 느낌으로 내려갈게요. 쭉 내려가요, 쭉. <laughs> 자, 어깨만 살리지 말고 아랫배를 붙인다는 생각, 얘를 붙이세요. 쭉 밀어요. 자, 친구가 이렇게 눌러주면 더 좋겠어요. 어깨 힘 푸세요.
아, 이건 친구가 아닌데?
양쪽 똑같이. <laughs> 돌아오고 반대쪽이요. 하다 보면 더 안 되는 쪽이 있어요. 더 무릎이 많이 올라가거나 뭔가 더 아픈 부분이 있거든요. 안 되는 쪽을 더 해주시면 좋아요. 여기서 내려가요.
아, 이게 전 조금 낫네요. 그나마. 아닌가?
이쪽 팔도 내리셔야죠.
아,
같이. 그러니까 팔은 사실 중요치 않아요. 몸통이 똑같이 해서 그대로 내려가는 게 더 중요해요. 돌아오고. 돌아오세요. <laughs> 잘했습니다.
돌아가시겠어요.
<laughs> 마지막은 우리 앉아있다 보면 여자분들 특히나 이렇게 많이 앉아있잖아요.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스트레칭이에요.
네.
일어나 주세요.
아,
다리 뻗어주고 <laughs> 이렇게 들어주세요.
작정하셨군요.
골반에 손 얹고요. 틀어지지 않게 몸통 골반 정렬을 맞춘 상태에서 양쪽으로 나눠 서면 돼요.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줍니다. 쭉. 이쪽 다리는 구부려도 되지만 의자 위에 다리는 꼭 펴주셔야 돼요. 그렇지. 생각보다 잘 되고 있어요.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게 허리 펴주세요. 허리를 펴. 오케이. 그리고 반대쪽 바꿔서
여러분 뒤쪽도 보여드릴게요.
열어주시고.
뒤쪽도 어떻게 되는지.
자, 이대로 밀어주세요.
아, 근데 이게 좀 부담스럽네요, 비주얼이.
쭉, 그쵸?
아, 소리 나고.
<laughs> 그쵸? 더 안 되네요. 이게 허리가 말리지 않게 얘를 펴줘야 돼요. 엉덩이를 뒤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세요. 쭉 밀어내. 앉아, 앉아. 그치. 셋, 넷, 다섯. 자, 어깨는 왜 나오는 거죠? 어깨 펴주세요. 돌아오시고.
아,
그쵸. 이 세 가지만 해도 다리가 굉장히 시원해집니다.
다리뿐만 아니라 아까 옆구리를 자극했지 않습니까?
네.
네. 의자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는 게 잠깐만 보셔도 지금 한 세 가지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의자 이용한 스트레칭, 옆구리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다리까지 해봤습니다.